제가 이제 봤어요. 그저께부터 프리시즌 이제 정보를 이렇게 막 긁어 모았어. 일단 제가 생각하는 방향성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도 솔직히 서포터 아이템도 그렇고 다른 직업들 바뀌는 거 보고 좀 혼란스러운데, 자, 아이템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는 건 있었지만 이렇게 대대적으로 바뀐 거는 이번이 처음이잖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서포터로서는 어떻게 가야 될까, 뽀송이와 함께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제일 중요한 아이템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다른 포지션에 대한 거는 언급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너무 바쁘거든. 나도 서포터로만 해도 바빠. 각각 자기 라인들 찾아가세요. 정글은 앰비션, top은 플레임. 기본적으로 아이템 창이 유아이가 바뀌었고 모든 게 다 아이콘이 바뀌었죠. 그리고 소소한 얘기, 여기서 이제 일, 이, 삼, 사를 눌러도 포션이라든가 안 먹어집니다. 이제 일 번 이렇게 잠겨있어요. 어, 이 번 눌러도 이게 영역이 안 먹어져. 이제 락키가 다 잠겨있어요. 이때 아이템을 파는 게 저 같은 경우에는, 자 보세요. 어떻게 팔았냐면은 포션이 다섯 개 있으면은 보이시죠? 이거를 누르고 이렇게 판매하면은 했는데 하나 눌러도 하나씩 해야 돼. 이거를 되게 꼴받죠? 아마 이런 사람이 있었을 거야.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팔 거면은 그냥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그냥 누르세요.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면은 바로 팔아집니다. 이렇게 해야 돼요. 이제부터 이렇게 해도 되고 여기 열어서 이렇게 해도 되고, 음, 똑같아요. 이렇게 뭐 되돌리게 하고 이렇게 팔고, 이거 이거 바로바로 이렇게 이용하시면 더 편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포터 아이템으로 넘어가 봅시다. 서포터 아이템 기본적으로 바뀐 건 없어요. 기본 아이템 바뀐 게 없고 이제 전설 아이템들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신화 아이템은 마지막에 얘기할게요. 일단 서포터는 기본적으로 가격이 낮아요. 일 열에 웬만하면 다 있어. 신화 아이템도 그렇고 가격 차이 봐요. 웬만하면 이런 별표 있는 게 추천 아이템이거든요. 이런 거 주로 가시면 되고, 일단 기사의 맹세부터 볼게요. 기사의 맹세는 웬만하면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달라진 게 뭐냐면은 제가 알기로 기사의 맹세가 원래 아군에게 지정을 하고 그냥 가도 이속이 빨라졌거든요. 아군한테 갔을 때 소소하게. 근데 이번에 아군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가 돼야 이동속도가 삼십오 퍼센트로 증가로 됐어요. 원래 기본 이속이 없어지고 이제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가 돼야 아군한테 가는 게 빨라져. 소라카 패시브랑 똑같아. 방어력도 사라졌고. 그래가지고 원래 레오나나 뭐 노틸러스나 애매하면은 기사의 맹세부터 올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방어력 자체가 없어지고 완전 체력만 뻥튀기 돼가지고 솔직히 이거를 일 코로 갈지 안 갈지는 너무 애매해요. 쿨감이랑 체력만 있다고 해서 가면은 그냥 물몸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어떤 거로 같이 가야 되냐면은 여기에 이제 가고일 돌가못 이런 거 있잖아요. 기맹, 가고일 돌가못 이렇게 가면서 해야 되는데, 근데 이렇게 가면은 단점이 뭐냐면은 신화 아이템을 못 가. 근데 너무 별로야. 그래서 이번에 기맹이 조금 애매해졌다. 방어력이 있어야 되는데 방어력이 없기 때문에 조금 애매해졌습니다. 그래서 탱커 아이템에게 조금 불합리하다, 이런 코멘트 하나 드리고요. 그 두 번째, 흐르는 물의 지팡이, 이게 생겼어요. 설명 한번 읽어볼게요. 주문력에다가 체력 회복인 보호막 증가가 십 퍼센트 있고 만화재생 백 퍼센트. 그리고 급류, 아군의 체력을 회복시키거나 보호막을 씌우면 삼 초 동안 자신과 대상 이동속도가 십오 퍼센트, 주문력이 이십에서 사십, 아군에게 증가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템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레벨 비례 효과는 아군의 레벨에 따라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레벨이 막 십 레벨 이래도 아군 레벨이 십팔 레벨이면은 주문력이 무조건 걔한테는 사십 레벨이 오른다는 거야. 그러니까 서포터 아이템들은 대부분 이런 게 붙어 있어요. 지원 효과 강화라고 오른쪽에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서포터 아이템들이 이런 걸 가는 걸 적극적으로 이제 권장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에이피 향로죠. 에이피 향로. 그러니까 여기 불타는 향로가 있으면은 얘는 이제 아군에게 쉴드나 뭐 회복을 주면은 공속이 빨라지면서 추가 마법 피해를 주는데, 얘는 이제 에이피 향로로 가면서 뭐 아군 오리아나 이런 거 에이피 딜러들과 함께 쓰라고 준 느낌이죠. 뻥튀기 에이피도 나쁘지 않고 체력 회복 및 보호막도 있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운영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데, 아직까지 이 아이템을 쓸만할지는 모르겠어요. 에이피 향로가 생겼다는 정도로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경계 와드석, 고무의 와드석이라고 새로운 서포터 아이템이 생겼는데 이거는 마지막에 언급해보도록 할게요. 시야적인 부분이니까. 그 다음 미카엘의 도가니가 또 바뀌었습니다. 미카엘의 도가니가 이번에 음전자 망토가 들어가면서 원래는 조화의 성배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음전자 망토로 바뀌면서 마방이 확실하게 더 올라갔고, 원래 아군에게 써줬을 때 체력 회복 효과가 있었는데 최근엔 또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다시 추가되면서 체력 회복이 있다. 그래서 백에서 이백까지 아군의 체력을 회복하는 효과가 생겼죠. 대신 이동속도 증가가 사라졌어요. 이동속도 증가 솔직히 더 좋은 것 같은데 둔화 효과 같은 거 풀면서 이게 더 오히려 너프 같긴 해요. 제가 보기에는 아군의 체력에 비례해서 아군의 체력이 회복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거 있어요. 구원도 비슷해요. 구원은 비슷합니다. 뭐 달라진 게 없어요. 얘는 그냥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구원은 그냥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지크의 융합, 얘도 좀 바뀌었어요. 원래 일단 전도체 저 효과도 쿨 타임 없이 계속 걸다가 내가 궁을 써야 얘가 내부 쿨 다운이 돌았어요. 전도체를 줄 수 있는 효과가. 근데 이번에는 그냥 기사의 맹세처럼 육십 초로 아예 바뀌었고, 이제 융합 스킬이 바뀌었습니다. 레오나처럼 됐어요. 레오나. 이제 궁극기 발동해서 쓰는 그런 게 아니라 뭐 레오나, 라칸 이런 애들이 지크의 융합을 갔는데, 이번에는 레오나 패시브처럼 바뀌어서 적을 이동불가 상태로 만들면 사 초 동안 동료의 기본 공격과 스킬이 해당 적에게 요로꼬롬 플러스 가산점이 돼서 마법 피해를 추가로 입힙니다. 이렇게 바뀌었죠. 그래서 레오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뜹니다. 자, 이렇게 머리 위에 뭔가 뜹니다. 이거를 이제 터트릴 수 있다. 그리고 이거는 내부 쿨 다운 이런 게 없고 씨씨가 계속 들어가면은 그냥 계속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레오나 같은 애한테는 더 좋아졌어요 지금. 레오나 이 큐 궁 다 씨씨거든요. 심지어 Q를 또 사 초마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지크의 융합이 이제 기사의 맹세 말고 개꿀 아이템이다. 그냥 무조건 가야 되는 거예요 얘는. 지크의 융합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서포터 아이템은 놀랍게도 여기까지밖에 없어요. 여기까지밖에 없어요.
아시겠어요? 대부분 바뀐 건 이거고, 뭐 그 외에 이제 그림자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솔직히 뭐 애매해. 그냥 그냥 조금 비싸졌다 정도. 원래 이제 톱날 단검에 롱 소드 두 개 해가지고 싸게 만드는 재미였는데, 그러면 세나 서포터 하나, 이제 판테온 서포터가 그림자검 가면서 시야장악 낭낭하게 하고 그런 거였는데, 대신 뭐 스킬 가속이 붙긴 했지만 좋긴 해요. 스킬 가속 붙은 게 좋긴 한데 비싸져가지고 잘 모르겠어. 다른 템트리를 한 번씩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뭐 이 정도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가고일 돌감옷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가고일 돌감옷이 이제 그 시간 동안 단단해지고 피해량이 감소된 게 아니라 이제 그냥 보호막이 생깁니다. 체력에 비례해서. 또 한타에 들어갔을 때 이제 주위에 적 챔피언이 많으면 많을수록 물마방이 올라갔는데 이제 피해를 받아야 생겨요. 이건 좀 다르죠. 그러니까 상대가 다섯 명 있어도 원래 세 명만 있으면은 그냥 풀 스택으로 나는 단단해졌는데 두드려 맞아야 아씨 이거 좀 위험하다 위험하다 하면서 이제 고슴도치 마냥 가구일 돌감옷의 패시브가 이제 발동되는 거지. 그래가지고 모르겠어요. 지금 탱커 아이템 중에는 해불방이 제일 좋거든요. 근데 가구일 돌감옷이 이렇게 바뀌면서 조금 애매해졌다. 심지어 아이템 중에 뭐가 있냐면은 독사의 송곳니라고 기본 공격과 스킬이 보호막 효과를 받은 대상에게 추가 물리 피해를 입히는 아이템도 생겼어요. 에이디 아이템으로다가. 이렐리아 패시브예요. 최근 리메이크 된 패시브 보호막 추뎀 두는 거, 이게 있기 때문에 솔직히 가골 돌감옷을 지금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는 아닌 것 같아요. 얘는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봐서는 요 정도. 그리고 고무의 와드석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고무의 와드석이란 무엇이냐? 유사 퀘스트예요. 사공산이랑 주문도도에도 퀘스트가 있잖아요. 근데 얘도 유사 퀘스트로 투명 와드를 장신구나 아니면은 오백 원 달성해서 만들었던 퀘스트 아이템으로 총 이십 개를 설치하면 업그레이드가 자동으로 감시하는 와드석으로 변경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스케일 가속 이십오가 붙으면서 제어 와드를 총 세 개까지 설치할 수 있어요. 제가 얘기했던 게 뭐냐면은 그게 조금 너무 걸렸어요. 제어 와드를 사야 되는데 이 칸이 너무 아쉬우니까 뭔가 어떤 아이템과 좀 합체가 됐으면 좋겠다. 아니면 뭐 와드 아이템을 합체하던가 아니면 제어 와드를 뭐 합체하던가 뭐 그랬으면은 좋겠는데 그냥 아예 제어 와드 상자 통을 줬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로 총 세 개 제어 와드를 보관할 수 있다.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해요. 비싼 거 빼고 굉장히 좋다. 언제 가야 될지는 솔직히 애매하긴 한데 일단 좋아. 제어 와드를 사요. 자, 제어 와드 세 개죠. 자, 이게 왜 좋냐면은 오브젝트 싸움을 들어간다 쳐요. 이거는 일단 효과를 읽어볼게요. 이거 효과는 뭐냐면은 내가 와드를 설치할 수 있는 개수가 원래는 투명 와드 세 개거든요. 근데 이제 네 개가 되고요. 제어 와드를 원래 하나만 설치할 수 있는데 두 개 설치할 수 있어. 이거는 얼마나 개사기냐. 시야장 들어가요. 여기서부터 하나 박아. 하나 박아. 제어 와드 하나 박아. 이러면은 제어 와드가 빈단 말이야. 아군이 안 사면은, 특히나 솔랭에서 이렇게 하나 박고. 자, 이러면은 아군이 솔랭에서 핑을 안 사. 뭐 있어도 하나 박아. 그럼 여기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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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상대가 정보를 아예 없애야 되거든요. 상대 정보를. 근데 이제 얘가 하나를 더 박으면서 할 수 있는 거야. 여기 그냥 top 솔로 안 온다 치고 세 명 중에 여기 하나 박아줘도 시야 장악이 끝나. 답도 없어요. 그러니까 시야를 혼자 다 먹어 그냥. 이렇게 해버리면은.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건 개사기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 왜 안 돼?
이렇게 해버리면은 답이 없어. 그러니까 이거는 코어 아이템으로 가는 식으로 해야 돼요. 자, 신화 아이템을 한번 읽어볼게요. 슈렐리아의 군가, 강철의 솔라리 펜던트, 제국의 망령, 월석 재생기, 이 네 개가 일단 서포터 신화 아이템 코어입니다. 자, 슈렐리아의 군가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슈렐리아랑 똑같은데 향로가 붙어있다 보시면 됩니다. 자신과 주변 아군의 이동 속도를 사십 퍼센트 상승시키고 이동속도 사 초에 걸쳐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똑같아요. 또한 챔피언에게 가하는 아군의 다음 삼 회 기본 공격 또는 스킬이 사십에서 육십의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구십 초의 쿨다운. 그리고 다른 모든 전설급 아이템의 이동속도 이 점 오 퍼센트. 신화급 아이템은 이게 중요해요. 다른 전설 아이템에 어떤 효과를 주는지 다 다르거든요. 슈렐리아는 전설급을 사면은, 전설급은 이거예요. 여기서부터 나오는 거. 이 아이템 색깔이 주황색인 거, 얘는 하얀색이잖아요. 이건 이제 uncommon, uncommon 이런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되고, 일반 아이템 전설 이렇게 뜨고, 신화는 이제 여러분들이 알피지를 많이 해보셨으면 알 수 있는 이제 주황색 전설 레전더리 아이템이라 보시면 돼요. 그 전설급 아이템마다 이동속도 이 점 오 퍼센트가 붙는 거야. 얘도 지금 전설 아이템이거든요. 경계 와드석이 이 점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칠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붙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아이템을 다 가고 캐릭터 시너지가 잘 맞는지 그 테크 트리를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슈렐리아 대해서는 그냥 얘는 제일 무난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 util 서포터가 애매할 때 돌진으로 쓸 수 있는데, 저는 솔직히 util 서포터가 쓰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얘는 물마방이 없거든. 신화 아이템은 저는 고민 중인 게 슈렐리아 아니면은 제국의 망령. 자, 이것도 한번 읽어볼게요. 주문력 사십에 주문력 아이템이에요. 스킬 가속 있고 체력 있고 합동공격, 챔피언을 스킬로 둔화 혹은 이동불가 상태로 만들면 육십에서 백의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히고 사 초 동안 표식을 남깁니다. 아군이 대상에게 피해를 입히면 표식이 폭발하여 육십에서 백의 마법 피해를 추가로 가하고 이 초 동안 자신과 아군의 이동속도가 이십 퍼센트 상승. 적 챔피언 표식 폭발 하나당 내부 쿨다운은 육 초고 전설급 아이템에 주문력 십오. 그리고 여기도 중요한 게 레벨 비례 효과는 아군의 레벨에 따라 상승하기 때문에 아군 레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좋다. 그러니까 이거는 왜 서포터 아이템인지는 이제 내가 뭔가 했을 때 옆에 있는 내가 때렸을 때 또 추뎀이 들어가니까 좋은 거고, 나만 씨씨가 들어가도 일단 추뎀이 있어요. 내가 씨씨를 넣어도 더블유 넣으면은 추뎀이 들어가죠. 백이 떴죠. 변덕쟁이에 데미지 없는데 백 떴잖아요. 그리고 위에 또 표식이 뜨면서 이거를 때리면은 추뎀을 주면서 이속이 빨라진다, 아군이. 그리고 이제 서포트 아이템으로서 둔화 효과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동 불가, 아까 지크의 융합에는 이동 불가만 있잖아요. 근데 얘는 둔화에도 있기 때문에 카르마 Q라던가 나미 E라던가 룰루 Q라던가 이렇게 해버리면서 그냥 둔화 막 kiting 해버리면은 원딜이랑 이제 아군 미드 정글 딜 뻥튀기가 장난 아니다 이거지. 심지어 이속까지 올라가서 kiting도 씌워주고 모든 아이템의 주문력 십오가 올라가기 때문에 전설 아이템 올릴 때마다 이런 개수도 올라가서 더 좋고.
지금 게임 템포가 다들 overspec이 좀 된 것 같아요. 아이템 효과를 굉장히 잘 짜야 돼. 그래서 룰루나 뭐 세라핀, 카르마 이런 애들은 저는 솔직히 슈렐 아니면은 제국의 망령이 좋은 것 같아요. 월석 재생기도 한번 읽어볼게요. 얘는 약간 회복 특성이에요. 전투에서 챔피언에게 기본 공격이나 스킬을 가하면 주변에서 가장 많은 피해를 입은 아군의 체력을 삼십에서 육십 회복시킵니다. 내부 쿨다운은 이 초가 있고 챔피언과 전투에 돌입하고 매 초가 지날 때마다 회복량이 삼 점 칠 점 오 퍼센트씩 최대 백오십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그리고 다른 모든 전설급 아이템의 스킬 가속이 오씩 늘어나고, 내가 이렇게 쌓고 있어야 그러면 이렇게 스택이 올라요. 보이죠? 초마다 올라. <clears throat> 자, 이제 사 스택이면 풀 스택이에요. 그리고 나 지금 피해를 주고 있잖아. 만약에 내 옆에 있는 애가 피가 없으면은 얘한테 지금 힐이 계속 들어간다는 거야. 얘가 십팔 레벨이면은 힐이 육십씩 이 초마다 들어가는 거야. 아시겠죠? 근데 여기서 백오십 퍼센트 증가하니까 이거 알아서 계산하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만약에 이런 뭐 구원이나 미카엘 갔을 때 체력 회복 및 보호막 효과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면은 또 이십 퍼센트 증가해서 들어가는 거고, 그러니까 약간 유사 힐 같은 게 이 초마다 들어가는 거죠. 이런 구원이나 미카엘이나 뭐 흐르는 물의 지팡이 같은 거 짬뽕해서 월석 재생기랑 하면은 계속해서 유지력을 쌓을 수 있다, 뭐 그런 느낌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힐이 없는 친구도 룰루 같은 애도 뭐 힐을 지원할 수 있는 거고, 뭐 카르마 이런 애들은 이제 부정한 성배 있잖아요. 약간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부정한 성배가 일로 갔다. 그래서 이제 뭐 카서스나 뭐 지속력 poking 한타나 이런 거 있을 때 아군 계속 살리면서 하는 거면은 이렇게 꾸준히 딜 넣으면서 하는 월석 재생기가 아테나의 부정한 성배와 비슷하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됩니다. 근데 저는 이게 뭐 좋을 수도 있, 있긴 하지만 저는 상대를 죽여버리는 게 서포터의 근본이라고 생각해서 월석 재생기를 갈 바에 그냥 제국의 망령이랑 슈렐리아의 군가를 갈 것 같다. 이게 제 생각이에요. 나머지 하나, 강철의 솔라리 펜던트, 방어력, 마법 방어력 따로따로 있고 스킬 가속도 붙어있고 주변 아군들에게 쉴드를 주는 효과가 이제 왔어요. 근데 쉴드량이 좀 좋습니다. 좀 커요. 그리고 전념, 전념이라고 주변 아군들에게 오의 방어력과 마법 저항력을 부여합니다. 신화급 기본 조사가가 다른 모든 전설급 아이템에 전념으로 방어력 및 마법 저항력을 이씩 또 증가. 아이템을 살 때마다 오이니까 다른 전설급 아이템을 사면은 이제 칠로 되고 구로 되고 딱 이거죠. 룬발맥이 맞아요. 이거 보이시죠? 지금 칠이에요. 칠. 칠. 왜 칠이냐? 지금 내가 경계 와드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원래는 오인데 칠. 그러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유사 룬방패 효과를 지어줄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리고 이제 아군 레벨을 비례해서 쉴드를 받기 때문에 얘가 지금 일 레벨이라 쉴드를 많이 못 받아요. 이게 별로 안 받는 거야 지금. 그래가지고 아군 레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좋은 쉴드랑 얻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솔직히 지금 장판 생각하면은 뭐 카서스나 뭐 점멸 없는 아군 원딜에게 뭐 오리아나 궁이 들어온다, 뭐 요 정도밖에 활용처가 생각나지는 않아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강철의 솔라리 펜던트는 이제 기동성, 상대가 이제 들어와주는 조합일 때 우리가 솔라리 한번 키면서 스킬 데미지 한번 무효화 시켜주고 역공격하는, 그러니까 한타 지속형에서는 이 전년 버프와 헌신 사용 아이템 효과 때문에 솔라리가 괜찮을 수도 있다. 장판형 한타에서는 딱 그 정도. 그 외에는 이제 기동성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구리기 때문에 솔직히 좀 고민이 됩니다. 근데 탱커 아이템들은 선택지가 이제 강철의 솔라리 펜던트나 터보 화공 탱크, 예전 아이템으로는 정당한 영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그 정도? 얘는 이제 뭐가 있냐면은 정당한 영광 효과에 밤의 불씨 효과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전설급 아이템에 강인함 및 둔화 저항을 주기 때문에 헤르메스 신발을 딱히 안 가도 된다. 요 정도가 있죠. 그래서 이런 거 있고, 그리고 요즘 뭐 또 나온 얘기가 맞아요. 태양불꽃 방패가 지금 사기긴 해요. 지금 이게. 근데 이게 서포터로서는 애매해요. 왜냐, 이거를 발동시키면서 하기에는 레오나밖에 몰라. 그 외에는 솔직히 가잖아요. 이거 스택 다 못 채우고 뭐 할 거 없어. 그 전에 kiting 당해. 얘들은 이제 탑솔러들이 가는 거고, 서포터로서 갈만해는 레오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탱커는 뭐 솔라리 펜던트나 터보 화공 탱크, 뭐 태불망은 레오나 정도만 가면은 매우 좋다, 요 정도 생각합니다. 아, 말파 알리 그게 의미가 없는 게 뭐냐면은 쓰고 오 스택이 되잖아요. 이미 한타 끝나 있다니까. 스택을 다 채워서 뭐 할 게 없어. 평타를 그 더 이상 못 때려. 할 게 없어. 근데 저 티어에서는 비벼질 수 있으니까 몰라. 지금 제 티어에서 이걸 산다 해도 효과가 안 나올 것 같아요. 저 티어에서는 괜찮을 수도 있어.
맞다! 보라색만 났어.
이러고 계속 있어야 돼. 이러고, 이러고 있어야 되는데 스택 다 차면은 싸우는 건데 애매합니다. 그래가지고 서포터 아이템은 제국의 명령, 월석 재생기가 유틸 서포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어떤 걸 가도 체력 회복 및 보호막은 있어요. 기본적으로 시너지는 받을 수 있어. 이렇게 지크랑 기사의 맹세가 없거든요. 근데 흐르는 물의 지팡이, 불타는 향로, 미카엘의 축복과 구원을 가면은 기본적으로 체력 회복 및 보호막 효과가 있고, 월석 재생기를 갔을 때 효과가 펌핑이 되니까 웬만하면 한타에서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장점이 뭐냐면은 구원과 미카엘 제외하고는 액티브를 많이 안 써도 되잖아요. 내 스킬 쓰기만 바쁠 수도 있는 유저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무난 무난하게 그냥 뭐 흐르는 물의 지팡이에다가 월석 재생기 하나 사가지고 한타에서 이렇게 스킬 걸어주고 이렇게 뭐 이렇게 때려주고 때려주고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만 해도 뭐 상관없다, 그런 거죠 뭐. 근데 지금 이번 프리시즌 아이템에서 저는 제일 수혜자라고 생각하는 게 암살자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암살자 카테고리가 따로 있어 심지어 여기에. 그리고 암살자 아이템 설명을 다 보면은 혀를 내두를 정도로 너무 다 좋아요. 그래서 나는 월석 재생기를 좀 저평가하는 게 차라리 그냥 제국의 명령 가서 죽여버리는 게 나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얘로 이 사 스택을 또 채우면서 효과를 다 채우고 힐을 하는 상황은 상대의 암살자가 우리 원딜이나 미드를 한 콤에 못 죽였을 때만 이제 효과를 발휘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은 애초에 제국의 명령이어도 이겨, 내 생각에는. 그러니까 상대 암살자가 우리 캐리들을 원콤을 못 내는 걸 바라면서 가야 돼. 그럴 바에는 차라리 솔라리가 나. 쉴드량이 높으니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월석 재생기를 조금 저평가하는 게 있습니다. 근데 물론 통계로서는 승률이 높다고는 들었어요. 그래도 나는 월석 재생기 조금 별로인 것 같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여기까지가 뭐 신화 아이템에 대한 얘기고, 저는 또 하나 만년서리라는 아이템이 있어요. 만년서리 아이템 볼게요. 자, 만년서리 이렇게 보면은 부채꼴이 있습니다. 마오피에네. 자, 이렇게 쓰면은 그냥 데미지인데 가운데 맞추면은 속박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거 세라핀으로 갔을 때 저는 좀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세라핀이 다 일직선 스킬인데 궁 이 맞추고 만년서리까지 써버리면은 노답이고, 아니면은 궁 만년서리 이 이렇게 해도 되고. 근데 솔직히 이미 궁이 들어간 순간 이는 확정 스턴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막 이 스택에서 이 쿨이 조금 남았는데 만년서리를 쓰면서 이 뾰뾰뿅 해버리면은 좋아요.
룬 눈피가속 없어졌던데 어사세요.
여튼 저는 만년서리도 세라핀과 좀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요 정도쯤 고민해볼만 하다라는 생각. 여기까지가 일단 일 차적인 제 생각이고요. 그래서 서포터 챔피언이 또 뭐가 좋냐라는 생각.